철학의 쓸모, 로망스 더빌레르. 삶의 지침이 되는 철학 사용 설명서라는 부제가 있네. 결론부터 말하면 철학은 쓸모가 있다. 그것도 두 가지나. 첫 번째는 여러 질병으로 고통받는 우리에게 진단과 소견을 제공한다는 것. 두 번째는 스스로 건강하다고 믿는 우리가 실제로는 병에 걸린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고 해. 우리가 알거나 모르거나 우리는 모두 환자라는 말인지 어렵네. 이 책의 사용 설명서라고 덧붙인 장에서 내 삶의 치유법을 찾고 너 자신을 알라고 하네. 영혼을 살피라는 것이야. 그리고 나답게 살아갈 용기를 가지라는 것. 길을 잃어도 실패하더라도 나의 선택에 책임을 지라는 것이고 현실을 직시하라고 해. 철학은 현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바꾸는데 도움을 준다는 것이야. 책 속의 몇 마디만. 시간은 그 자체로 죽음과 동의어다. 모든 것은 흘러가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늙음의 진짜 문제는 타성에 젖어가는 것. 철학은 본래 극도로 고통스럽고 괴로운 학문이다. 철학은 토론의 기술도 감정의 공유도 아닌 이성으로 개념을 생산하는 일종의 개념 제작소다. 익숙한 것만을 고집하는 여행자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기 위해 명료한 개념으로 사유하기가 필요한데 데카르트의 처방전으로 성찰이라고 부르는 정신수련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어. 육체와 영혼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 우리는 온전히 자유로운 존재. 삶은 그저 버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한 행동을 통해서 확장되고 무력감과 타성에서 벗어남으로 온전히 자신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야. 아크라시아라는 말이 마음에 들어오네. 의지박약을 지칭하는 질병을 의미한다고 해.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자기의 능력을 확신하면서 시작조차 하지 않는 것을 포함한다고 하네. 전문가들에 의하면 스트레스란 할 수 없어서 하지 못한 일이 아니라 할 수 있었으나 하지 않은 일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야.
이것이 잡초처럼 우리 내면을 어지럽히고 어정쩡한 삶과 자기 혐오에 이르게 한다는 것이지. 파스칼의 처방전을 제시하네. 무의식을 이용하라고. 자유의지를 차단하고 행동하라는 것이야. 아크라시아의 원인은 미래의 이익보다도 눈앞의 쾌락을 추구한 결과라는 것이지. 두려움과 공포에 대한 철학의 치료법, 심리적 동기를 파악하라는 것이야. 인간은 절대자에게 감시당하는 존재가 아니라 규명되는 존재라고 해. 온전한 이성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이야. 우리가 게임의 규칙을 정할 수는 없으나 게임은 우리에게 달려있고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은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고 그저 우리와 상관없는 것이라고 말하네. 중용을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어. 선악간에 초월한 이성을 강조하는지 잘 모르긴 일이긴 하지만 여기까지만. 어쨌거나 천국과 지옥, 그 중간은 없다는 신앙, 또 오늘의 선택과 행동이 심판대 앞에서 해석될 날이 이르리라는 기본 신앙과는 크고 넓은 공간이 있음을 생각하게 되었지. 여기까지야.